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원래 10만원대 아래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100만원 넘어가는 템버거 종목이 될 줄은 정말 꿈에도 상상을 못했었죠.
그러니까요. 네.
이 단기 저항선 라인들을 돌파를 하면서 슈팅이 나와야 되는데 이 구간을 옆으로 좀 더 기게 된다면 단기 좀 조정을 한 번 더 염두를 해두면서 밑에 한 65만원까지 다시 한번 열어놔야 되지 않나.
음.
자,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음. 큰 그림에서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이렇게 약세로 좀 강해진다면 그 아랫단에 있는 섹터와 테마별로의 움직임도 우리가 굉장히 좀 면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또 마이너한 종목들도 여러분들과 좀 차트 분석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이제 한미 정상회담도 있기 때문에 최근에 뭐 원전주라던가 방산주들 조금씩 기대감에 올라가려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좀 대표적으로 우리 방산 관련주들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한동안 확 크게 올랐었다가 트럼프 수혜주로 좀 조정을 거치다가 다시 올라가 줄까 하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지수가 이렇게 안 가주면 사실 이런 종목들이 홀로 독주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 개별 종목들의 모습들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현대로템부터 볼까요?
네. 저희 현대로템 이제 폴란드 2차 수출 계약까지 다 성사가 된 상황에서, 자, 그러면 이런 뉴스가 나오게 된다면, 그럼 주식 더 오르겠네라고 생각을 하는 게 개인 투자자들.
네. 그니까. 네.
그런데 메이저 입장에서는 그 개인 투자자들이 달라붙는 걸 이용해서 기존에 이 15만원 이하에서 매수를 잡았던 메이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수급을 받아줄 사람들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네. 어때요? 네. 음. 음.
그럼 자기 일단 물량들을 넘기면서 지수가 현대로템 같은 경우엔 빠졌었어요.
네. 음.
오, 이런 호재가 나왔는데 왜 빠지지? 호재에 팔아라 라는 게 거기서도 공지처럼 나오게 되죠.
네.
그런데 밑에 있는 그 지선 라인에서 지금 다시 또 찍고 나서 반등이 나오는 그림을 여러분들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저희 저 같이 하는 주태영 패밀리들을 현재 지금 매수를 잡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 요 상황을 한번 볼게요. 밑에 있는 저항선 라인이었어요. 과거엔 저항선 라인이었는데 이 라인을 돌파가 나오면서 밑에 지선 삼고 올라갔었어요.
네.
그런데 이 라인들을 깬 이유는 위에서 매수를 잡았던 개인 투자자 물량들 손절 나오게 만드는 거예요. 자, 이 22만 원대 위에서 잡았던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밑으로 내려갔죠. 여기에서 밑으로 내려오고 나서 어떤 그림을 만들었냐면 여기에서 이마자리도 만들고 M자 우측 하단 라인까지 지선을 찍고 나서 현재 반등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 이런 M자형 패턴을 위에 있는 저항선까지 다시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때 맞춰서 위에 있는 저항선을 찍고 나서 옆으로 한번 기게 될 경우 한번 매도를 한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 라인 구간에서 다시 내려오게 된다면 M자형 차트로 15만원까지 다시 내려와서 우리 더 저점에서 매수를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기 때문에, 자, 이건 다우하고 코스피하고 한번 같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예전에는 방산주 같은 경우에 시총이 그렇게 높지가 않았는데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그렇고 현대로템도 그렇고 지수가 많이 올라가면서 또 지수 관련주로 이제 같이 또 엮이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음. 음. 음.
그러면 지금 반등이 나와서 위에 있는 저항선 라인은 21만 3천원 라인, 지금 현재 매수로 아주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게 다음 주 월요일 정도 돼서 한 17만 8천원대까지 한번 다시 내려오는 상황이 펼쳐질 텐데, 이 17만 8천원 이하에서는 조금 더 한번 매수를 잡으셨다가 반등 시에 위에 있는 저항선 21만 2천원 쪽 가면 한번 매도를 하셨다가 좀 수익을 좀 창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자, 현대 로템에 대한 전략을 먼저 세워봤습니다.
네.
정확한 지지와 저항 라인 전문가님께서 잘 체크를 해주셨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비중이 있으신 분들은 대응을 진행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다른 방산 쪽에서 LIG넥스원도 오늘 함께 좀 보도록 할게요. 어제 이제 대한항공이랑 같이 뭐 2조 원 가까이 되는 연구개발 사업 소식을 전해오면서 시장 안에서의 기대감을 일부 키우기도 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보유자 관점에서 대응이 계속 가능한 종목인가요?
네. 저희 LIG넥스원 같은 경우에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야 되는 게 비궁이에요.
네, 뭐예요?
비궁.
음,
이 비궁이라는 그 무인보트를 잡는 열 적외선 카메라를 추적을 해가지고 이게 박살내는 무기가 있는데, 미군 같은 경우에는 드론 자살 드론 보트 있잖아요.
네, 어, 네,
그 한 척을 격파시키는데 28억이 든대요.
<gasps>
근데 LIG 넥스원에서 만든 비궁 같은 경우에는 한 발에 3천만 원.
네. 와, 가성비 측면에서는 확실히, 네.
네. 그래서 림팩 훈련 때도 마지막 테스트를 했었는데 거기서도 미군이 깜짝 놀랐죠.
어,
처음에는 LIG 넥스원하고 같이 개발하다가 얘네 예산이 없어가지고 미국 혼자 나갔어요.
어,
그래서 혼자 독자 개발을 한 건데 안에 이제 들어가는 열 적외선 센서 같은 경우에는 i3 시스템이 전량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그럼 이 LIG넥스원 같은 경우에 이게 비궁이라는 무기가 있고요.
오, 음, 네.
비룡이라는 무기도 있는데 그건 선체 안에 뚫고 들어와서 그 안에서 폭발을 해요.
오, 네, 네,
지연 시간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런 무기들도 지금 미군이 다 탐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원래 LIG넥스원 관계자는 작년 12월에 미군하고 그 계약 소식이 한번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아직, 예, 그래서 나중에 한번 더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저점에서 한번 매수를 잡으셔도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네, 음, 네, 음,
자, LIG넥스원 같은 경우에 그런 호재도 지금 있는 상황에서 위에 있는 저항선을 찍고 나서 조정이 나왔어요.
네,
그럼 밑에 있는 지지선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지지선 같은 경우에 이 연두색 추세 지선을 보시면 되는데요. 과거에는 여기서 저항선을 삼고 밑에서는 추세 지선을 삼던 그 라인이었습니다. 자, 이 라인까지 찍고 나서 현재 그림상을 보면 여기서 위에서 단기 M자를 만들고 내려온 상황에서 밑에 있는 지선의 반등이 나오면 여기서 또 W자 반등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이제 생각해서 볼 때 이 위에 있는 저항선 라인, 저 라인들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는 그 이유도 위에 있는 추세 저항선들 보시면 여기에서 세 번을 찍었어요. 한 틱도 안 틀리게 딱딱딱 찍고 조정이 나온 거예요. 이건 세력들이 여기 관리를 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 W자 반등이 나왔을 때 이 위에 있는 저항선을 돌파가 나오면 혹시나 이 위에 올라가는 상황에서 미군과의 계약 체결 소식이 들린다면 이 가격에 머물지 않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처럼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인 게 미군하고 연합군 같은 경우에 미군이 비궁을 쓰잖아요.
오. 네.
그러면 호주군도 마찬가지고 이런 해상 전력을 갖고 있는 그런 구축함이나 이런 좀 방어 무기나 이런 걸 갖고 있는 그 나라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비궁을 수입을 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럼 LIG넥스원이 그 수혜를 좀 많이 가져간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 위에 있는 저항선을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이유죠. 왜냐하면 이 저항선을 돌파가 나오게 된다면 다시 지지선 삼아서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이죠.
네. 오.
그래서 저는 LIG넥스원 같은 경우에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50만원 이하에서는 한번 매수를 계속 잡아 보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모아 가셨다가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 위에 있는 목표치 저항선 62만 4천원 라인을 찍었을 때 62만 5천원 라인, 저 라인들 이게 일봉이 생길수록 저항선이 수치가 낮아집니다. 이 라인을 찍고 나서 돌파가 나오는지 맞고 떨어지는지를 확인을 하시면서 우리가 좀 매도 관점으로 봐야 할지 좀 더 가지고 갈지를 한번 선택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솔직히 LIG넥스원은 저 밑에서부터 제가 이 20만원 이하에서부터 이데일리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을 때 이거 한번 치고 갑니다, 치고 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 크게 많이 올라온 상황인데 아직 뭐 미국과의 그 계약 소식이 나오지 않은 상황이니까 조금 더 기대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기다리고 있는 호재가 있긴 합니다만 일단 차트적인 관점에서 만약 우리한테 50만 원 아랫대 기회를 주게 된다면 그 기회 여러분들 잡아보시길 바라겠고요. 62만 원까지의 추가 상승 가능성 열려 있다라고 하니까 이 부분 잘 체크해서 전략 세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방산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저희 LIG넥스원 보면서도 잠깐 언급 주셨었는데 올라갈 가능성에 대해서 잠깐 언급하셨거든요.
네, 지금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러분들 말씀을 드릴 때 뭐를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냐면, 예, K9 그 자주포 얘기를 되게 많이 하시면서 지금 이게 원래 10만원대 아래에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100만원 넘어가는 와, 템버거 종목이 될 줄은 정말 꿈에도 상상을 못했었죠.
그러니까요. 네.
근데 현재 구간에서 우리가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주목을 해야 되는 거는 현재 M자형 하락이 나온 상황이에요. 제가 아까 다우지수 차트를 한번 말씀을 드릴 때도 M자형 차트를 만들 때는 이런 식으로 이마 라인을 그리고 나서 반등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이마 라인, 똑같이 이마 라인을 그렸죠. 그리고 나서 내려왔을 때 이 M자형 차트가 완성이 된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뭐를 봐야 하냐면 과거에 단기 저항선이 있어요. 이 단기 저항선 라인들을 돌파를 하면서 슈팅이 나와야 되는데 이 구간을 옆으로 좀 더 기게 된다면 단기 좀 조정을 한 번 더 염두를 해두면서 밑에 한 65만 원까지 다시 한번 열어놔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 오늘장 같은 경우에 7% 넘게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하나 팁을 드릴게요. 이날이 5월 8일서부터 고점 라인들을 한번 설정을 해서 한번 대응을 한번 해보신다면 어느 라인까지 반등이 나올지도 우리는 지금 보면서 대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바로 위에 있는 저항선 라인들 하나 설정을 해보게 된다면 92만 원이에요.
네.
그 이 92만 원 라인을 돌파를 하게 된다면 M자형 차트를 무너뜨리면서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되겠는데, 92만 원을 찍고 나서 옆으로 계속 긴다, 조정이 나온다 하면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오는 그런 그림을 생각을 하시고 일단 좀 비중을 한번 줄이셨다가 더 싸게 65만 원대 나중에 오게 된다면 한번 매수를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90만 원 부근에 올라와 있긴 하지만 어쨌든 65만 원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열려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보다는 조금 더 인내를 가지고 지켜보시면서 저점 구간에서 여러분들 함께 진입해보시는 전략들 세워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자, 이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가지고 계신 분들 이거 보시면 좋아요 안 누르시기 때문에 이 92만 원을 넘어가면요, 자, 슈팅이 나옵니다.
네. 기분 나쁠 수 있어요. 네. 네.
이거 100만 원 직전 고점을 넘어가는 그 슈팅 구간이에요. 자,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 여기 세력들이 기존에 저항선 삼던 라인들이 있습니다.
네.
요거 저하고 똑같이 설정해 놓으시면 나중에 지금 갖고 계신 분들 목표치 어딘지를 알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위에 있는 이 저항선 라인, 요 라인들을 그대로 연결을 하시면 그 라인들 찍을 때마다 조정이 나오던 그런 구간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지금 5번을 찍었거든요.
그러네요. 네. 네.
그러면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 이 저항선을 또 찍으러 갈 수 있다는 생각으로 똑같이 설정해 놓으시면 나중에 이 라인들을 목표점을 두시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사랑입니다.
<laughs>
자, 꼭 눌러주세요.
네, 전문가님과 함께 같은 이런 차트 설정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실시간으로 저항 라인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미 진입하신 분들이라면 저희 주태영 전문가님께서 함께 하시는 방송이나 유튜브 채널들 잘 체크를 해보시면서 전략들 같이 챙겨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 종목까지 좀 같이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풍산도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도 방산주들 같은 경우는 그대로 쭉 길게 꼬리 달고 내려가기보다도 저점에서 잡으면 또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크다라고 지금 앞선 종목들 다 말씀 주셨거든요.
네. 네네네.
풍산도 동일한 관점으로 대응할까요?
일단 뭐 풍산은 일단 155mm의 그 포탄을 만드는 또 회사기도 하지만 또 구리 또 엮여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렇죠. 네.
자, 이 풍산 같은 경우에 지금 구리가 고점 대비 한 10%, 동 가격이 국제 동선물 가격이 한 10% 정도 내려오면서 지금 조정이 좀 나온 그런 상황이에요. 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M자형 차트도 우리 그 풍산 같은 경우에 똑같이 만든 상황이죠. 자, 위에 있는 저항선 라인들도 한번 보시면 여기에서 M자형 차트로 찍고 나서 두 번을 찍고 나서 조정이 났어요. 이 풍산 같은 경우에 밑에 있는 지선 라인들 찍은 그 저점 라인들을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라인에서 반등이 나오는 이유를 또 알아봐야 되겠죠. 이 밑에 있는 지선 라인들, 이거 여기에서만 세 번 저항선을 삼다가 이 라인들에서 돌파가 나오면서 지선 삼아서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이 추세선은 똑같이 설정해 놓으시면 나중에 이 라인들을 한 번 더 찍고 나서도 반등이 세게 나올 수가 있겠죠. 이걸 생각을 하시면서 한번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동 관련해서 지금 일하시는 분들 동 가격이 너무 비싸지니까 이거 물량을 만들지 못한대요. 그래서 이게 동 가격이 오르는 것만 좋은 건 딱 아닌데, 대신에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구리 같은 경우에는 풍산 같은 경우에 너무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량을 많이 갖고 있는 상황에서 일단 갑의 위치에서 시장을 좀 주도를 할 수가 있다. 그럼 밑에 단기 조정이 나오면 어디서 매수를 잡아야 되느냐? 11만 원에 지금 밑에 있는 지선 라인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라인을 다시 찍고 반등이 나올 경우에 이렇게 W자 반등이 예상이 되는 그 구간입니다.
네. 오. 네.
자, 여러분들 흔히 아시는 쌍바닥, 단기 쌍바닥 자리예요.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 한 번 더 세게 나오면서 우리가 이제 또 확인을 해야 되는 그 추세선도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직전 고점을 돌파를 하기 전까지 우리가 하나 단기 라인을 설정을 하게 된다면 11만 원에서 반등이 나올 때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 건 14만 8천 원에 단기 저항선이 하나 설정이 되어 있어요. 이 14만 8천 원을 돌파를 못한다 치면 50% 물량은 매도를 하시고 11만 원 매수를 잡으셨던 분이라면 그러면 이 14만 8천 원 라인들, 요 라인들을 저항선을 돌파를 하게 될 경우 나머지 50% 물량은 위에 있는 저항선 17만 7천 원 넘어가는 저항선이 있거든요.
네.
그 라인까지 한번 홀딩 하시면서 한번 수익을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laughs> 사랑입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꼭 해주시고요. 이런 개별 종목에 대한 솔직한 이런 전략들은 정말 저희 주태영 전문가님을 통해서만 좀 받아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매주 함께하고 있지만 전문가님의 수익률, 이 숫자를 통해서 매번 검증을 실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쭉 지켜보시면은 바로 좀 믿음이 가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도 좀 대형 지수단에서의 움직임과 함께 방산주들의 전반적인 동향들 차트를 통해서 함께 나눠봤는데요. 정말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지 계속해서 불안감이 고조가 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주태영 전문가님과 함께 든든한 전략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전문가님 오늘도 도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